물가, 고용, 국제수지 트릴레마인데 여기 아래부터는 제가 보려고 만든 거에 좀 가까워서 설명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할 거예요. 일단 국가도 원하는 걸 모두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는 포기하고 관리하는 식으로 가야 돼요. 인간이랑 똑같아요. 세상은 이래서 서로 협력하고 연결하는 거거든요. 부족한 걸 교환하는. 그게 진짜 비교 우위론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가 안정, 고용 증대, 국제수지 균형, 이거 다른 거는 외부와 연결돼서 도움을 받아야만 가능합니다. 딱 두 가지는 스스로 할 수 있어도 한 가지는 관리하는 측면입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이룰 수는 없어요. 하나를 타협해야 됩니다. 정부라는 건 이걸 어떻게 관리하는 수준으로 타협한 다음 남은 두 가지를 필사적으로 지키는 경쟁력적인 활동을 해요. 그 전략도 당연히 한계가 있겠죠. 한계가 있을 때 구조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다른 나라와 연결돼서 구조조정이 어느 정도 맞춰져요. 세상은 절대 좋기만 한 시스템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무언가 완벽하고 만능적인 시스템을 만들 수 없어요. 이건 구조적 제약이고 그것 때문에 타국과 타인과 협조가 가능한 근원적인 이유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걸 기획할 때 뭘 배제하고 최적화할지부터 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 우선 미국을 볼게요. 미국은 물가 고용을 택하고 국제수지를 포기했어요. 원래 물가가 4%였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관세 가지고 좀 올라도 상관없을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자유무역 이후 중국 부상으로 2% 물가 관리로 연준이 정한 건데 원래 4%였어요. 그 이전에는. 그 근거는 없어요. 저 2% 4% 근거가. 자, 이렇게 쭉 떨어졌을 때 경상수지가 쭉 떨어지는 동안 미국은 요거 두 가지를 택하게 되는 겁니다. 반면 유럽과 중국은 국제수지 플러스를 택해요. 이거를 하지 않으면은 유럽과 중국은 지금 현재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저거 구조조정을 다시 해야 되거든요. 과연 과거처럼 2000년대 이전처럼 돌아갈 수 있는가는 모르겠습니다. 자, 2008년 이후 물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다 했어야 됐습니다. 물가, 고용 개선, 국제수지. 그래서 경제성장을 포기합니다. 2008년 이후부터. 저 세 가지를 얼마나 심했길래 저걸 했어야 됐지? 일단 요 물가는 관리했어야 됐고요. 국제수지는 유일하게 유럽이 버틸 수 있는 하나였고, 그리고 관광업도 최대한 늘리면서 서비스업 확대시키면서 양적인 성장을 주로 했던 이유도 여기에 속하는데, 고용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은 과거에 2013년, 2008년 이후부터 쭉 올라서 2013년 정도 되면은 거의 12.7%까지 올랐다가 지금 현재 계속 떨어뜨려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떨어진 게 5.8%예요. 저는 유럽이 무슨 복지천국 어쩌고 저쩌고라 할 때 헛소리를 치부합니다. 대한민국이 훨씬 좋아요. 이건 서유럽을 따로 봐도 그렇게 부러워할 만한 그런 국가는 아닙니다. 얘네들 구조 자체가. 그래서 2008년부터 2020년까지 끊어가지고 성장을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서브프라임이란다. 팬데믹 머니로 돈 뿌려가지고 인플레이션 나니까 명목 성장으로 쫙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으로 10% 넘게까지 갔는데 2021년부터 시작되었으니까 거의 2024년까지 한 2년 정도 이거까지 합치면 실질임금이 아직 못 쫓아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 가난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원치 않았지만 물가를 포기하는 결과가 이때 나오게 됩니다. 동시에 같은 기간 동안 경상수지 적자가 떨어져요. 그래서 팬데믹의 영향인데 왜 재택근무를 싫어하는지 이해를 해야 돼요. 단순 생산성의 문제가 아니라 소비를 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고용이 많은 건 서비스업이에요. 우리나라도 맨날 자영업 자영업 하잖아요. 근데 이제 재택근무가 늘어나면 그 자영업이 잘 안 커요. 회식도 안 하고. 소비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재택근무를 진짜 싫어합니다. 정치권이나 경제권이나. 그래서 일본처럼 잃어버린 몇십 년을 벗어났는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벗어난 건 맞죠. 과거에는 여기서 의도하지 않았지만 물가를 포기했으니까 GDP 박스권을 돌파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미국이 국제수지를 감소시키는 외생적 충격을 가했다는 거예요. 너네들 2000년 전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되는 순간부터 골치 아파집니다. 내생적 성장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통해서 복지를 확대시켜왔어. 내생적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물가 플러스 고용을 가라고? 이거 두 개 잡고 국제수지 적자로 미국처럼 시장 경제로 가라고? 그럼 복지고 이거 다 없애야 되는데 한 번 시작한 복지를 없애는 데는 어마어마한 후폭풍이 들어요. 그런데 현실은 점점 안 좋아집니다. 자, 금리를 분명 떨어뜨렸거든요. 2025년 이후. 근데 2025년 1월 달부터 유로화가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비싸지기 시작해요. 이건 수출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이 수출 경쟁력이 떨어질 때 이 영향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2025년 상품무역 수지거든요. 얘네들은 주로 제조품이나 아니면 그 와인 같은 거 팔아서 이제 돈을 버니까 Import가 늘어나고 있어요. 즉 수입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더 지속될수록 유럽은 골치 아파질 겁니다. 문제는 유럽은 미국처럼 경상수지 적자를 감당할 수준 정도로 국가 부채가 관리된 상태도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도 못 버티고 드로우를 했는데 유럽도 전체적으로만 80 정도 되는데 남유럽이나 프랑스 이런 데 한 100% 넘는 거 꽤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현재 저걸 감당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EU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고민해 봐야 되는데, 첫 번째 자국 내 성장 전략, 물가 고용. 그러면 이거 정부 투자를 줄여야 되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국제 수지를 포기하고 이제 수입으로 전환을 한다? 이거 정부 부채가 감당 못해요. 미국의 원유 수입도 계속해야 되고 중기축 통화로는 EU의 적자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복지도 없앨 수도 없고. 그러면 이제 중국아 네가 커가지고 우리 물품 좀 사줘. 대신에 너네 기축통화국 해. 중국이 감당 가능할까요? 그 기축통화를? 국가 부채로 터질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물가를 선택할 시 결국 일자리를 줄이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실업률 좀 나오더라도 고용을 포기하고 일자리를 경쟁하게 만들어서 임금 상승을 낮춰요. 단점은 부족한 일자리, 낮은 임금으로 두뇌 유출이 가속화되는데 이거 한국 전략입니다. 물가와 국제수지, 수출 주도, 그리고 물가를 낮춘다. 요 두 가지를 택하는 대신에 우리는 달러 가지고 원유와 식량을 가져오는 시스템이거든요. 이 두 가지를 택한 대신에 고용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평시에도 0.6 정도의 고용이 나와요. 이렇게 되면은 제조업을 보통 굴리는 국가가 이렇게 된 활용을 하는데 사람은 있는데 여기서 경쟁이 붙잖아요. 일단 인재의 퀄리티가 높아지고요. 그 퀄리티가 높아진 데서 낮은 임금으로 최대한의 생산적 효율을 뽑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에서는 그 재정관리랑 화폐 가치 관리가 진짜 중요한데 요즘 우리나라가 돈을 뿌리는 방식으로 와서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죠. 사실 지금 현재 엔화가 오른 게 아니라 원화가 과도하게 떨어진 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외화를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해놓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원화 채굴만으로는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하시는 것도 달러 채굴이잖아요. 이거 일본이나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쪽 글로벌 컨텐츠로 확장을 시키셔가지고 최대한 달러, 엔화, 그 다음에 유로화 이런 식으로 다른 화폐를 채굴하는 노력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 경제 통화 정책에서 최대 약점을 지금 만들고 있는 상태라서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 답도 없을 거예요. 세 번째, 물가를 포기하는 방식입니다. 사실 이거 택할 것 같아요. 고용과 국제수지 포기 못해요. EU의 식량 보조금 정책을 고려하면 부채 여력이 없는 남유럽에 비해서 북부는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남북 격차가 심각해지거든요. 거기서 이탈리아가 튀어나왔잖아요. 심할 경우에는 유로존의 존립 기반 자체가 약화될 수도 있는데 이게 심할 경우에는 그렇고 결국에는 물가를 포기하는 방향으로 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돈 뿌리고 그 다음에 중국에 계속 투자하는 거 보니까 결국 요거 2번, 3번 중간 어딘가로 택하지 않을까. 대신에 물가 포기하고 이걸 물가는 관리하는 거 중국 물품 수입하는 걸로 최대한 한다. 그리고 아프리카 <laughs> 식민지처럼 취급하는 곳이 몇 군데 있으니까 <laughs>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3번 정도 수준으로. 그래서 물가는 관리 대상. 이렇게 돈 뿌리는 것 자체가 뭐 화폐 가치 떨어뜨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수출 좀 많이 하고 물가는 수입해가지고 굴리겠다는 거죠. 그러면 세금이 증대할 겁니다. 부디 EU 청년들에게 미래가 있길 빕니다. 언제나 책임은 개인이 가장 많이 져요. 자, 여기에 2024년 가을 정도에 자기네들 그 장기 계획을 시나리오를 공유한 게 있는데 일단 뭐 GDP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거 실질 GDP 기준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될 거고요. 떨어뜨릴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재정 손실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국제 수지를 미국이 때렸단 말이죠. 실업률이 이렇게 되고요. 제가 보기엔 답 없어 보여요. <laughs> 여기는. 이게 시나리오 기반 경로 전략. 이게 보통 어떤 쪽이 좋아하냐면은 귀족들이 자기네 자리는 갖춘 상태, 요 구조 상태에서, 통치 구조 상태에서 이 다음 단계, 내가 통치하는 건 당연하게 이어가는 상태에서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방식이 이 베아제 정리예요. 근데 마르코프 체인은 뭐냐? 지금 현재 통치 구조고 뭐고 없고 이 다음 단계만 신경 쓴다. 이건 초기 값일 뿐이다. 그래서 언제든 네가 목이 날아갈 수 있어. 그런 게 마르코프 체인이거든요. 그래서 과거와 연속성을 끊어버리려는 게 보통 데이터 기반으로 할 때 마르코프 체인을 택하는 거고, 과거와 연속성을 가지려고 할 때 베아제 정리를 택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있는 거 좀 더 잘 관리해가지고 넘어가려는 건 배아제 정리 <laughs> 하는 거고 시나리오 기반으로 하는 거고, 있는 게 아니라 없는 걸 만들어야 되는 순간에는, 미지에 가야 되는 순간에는 과거와 끊고 마르코프 체인을 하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구조 이미 개혁을 하지 않으면 3대 시장 전부 구조 개혁하지 않으면 답도 없어요. 전부 부채 낮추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연결해서 자유무역 하든가 해야지 지금 상태로는 답도 없어요. 내생적으로 다 바꿔야 돼요. 자, 2025년 1.5%가 경제 성장할 거고 2020년 1.8%가 경제가 성장할 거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답도 없어 보입니다. 이거. <laughs> 답도 없어 보이고 이거 부채 더 늘어나요. 내년쯤, 그냥 올해 말쯤에 어떤 계획이 나오는가 그게 더 궁금합니다. 대가리 꽃밭 같은 시나리오죠. 여러분들은 저런 financial 모델링이 뭔가 디테일한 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따위 거 없어요. 그냥 할 수 있다라는 장담이에요. 저거 하면서도 계속 바꿔요. 그래서 제가 저런 거 그냥 성공한 경험 본 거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결국에는 결국 뭐 하냐면 데이터 기반 분석하게 됩니다. 자, EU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제가 보기에는 내생적 성장 못합니다. 미국에 기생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갈릴 수가 있는데 중국에 기생할 거냐 미국에 기생할 거냐 이런 식으로 갈릴 수가 있는데, 뭐 EU는 EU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뭐 마땅한 해결책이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결국에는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 모든 걸 가질 순 없지. 그러면 포기를 해야지 뭐. <laughs> 뭐 여기 귀족들이야 뭐 잘 살 테고 부자들도 잘 살 테고, 그러면 물가를 포기한다. 이건 뭐 최대한 수입해올게. 근데 너네 힘들 거야. 고용은 대신에 내가 해줄게. 요런 식으로 가게 될 겁니다. 저는 경제성장의 방향에 EU, 특히 EU의 공공투자를 가져오는 것들은 머리로 생각 안 합니다. 대가리입니다. 대가리. 대가리. 그것도 문과 권위에 의존하는 대가리. 대가리들이에요. 대가리. 문과를 몰락시켜야 우리가 생존할 수 있습니다. 요걸 이해하면 트럼프 일기의 세제개혁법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는데, 국제수지라는 건 경상수지 플러스 투자 이전 등의 자산 이전 비용이 있거든요. 근데 트럼프 일기 때 이게 국제수지 개선을 위한 해결 중 하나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해외 유보 이익에 대한 일회성 과세를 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스티브 유가 자꾸 한국 들어오려고 하죠. 영국 총리를 했던 보리스 존슨은 미국 국적을 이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집한 거, 미국 시민권자이기도 했기 때문에 자기가 집한 걸 런던에 집을 팔았을 때 미국에 세금을 냈어야 돼서, 그래서 미국 국적을 포기했습니다.
이 효과로 2018년 1, 2분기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자금이 미국으로 송금되었는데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조세 회피처에 주로 이제 이거 이익 실현 안 해놓고 넣는 거 많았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미국으로 송금시키기 위해 하는 방식이었거든요. 이걸 산업 생산에 쓰이지 않았다고 선동하는데 기업에 남는 자금이 배당과 자사주 매입으로 미국 금융산업과 소비시장에 쓰이지 어디다 쓰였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산업 생산은 그 과정, 그 시장 안에서 자연스럽게 창발적으로 만들어지면서 투자 자금이 몰리게 되는 거죠. 투자금은 시장에서 나오죠. 가게가 들어섰다고 유동인구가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유동인구가 들어가서 거기에 가게가 들어가는 거고 그 외곽으로 확장이 되는 거죠. 여기도 가게가 있네. 요 과정에서 투자가 수요를 만드는 경우는 있긴 하지만 산업 생산이 수요를 만드는 경우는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수요에서 공급이 따라가는 식으로 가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일기 당시에는 팬데믹 전까지는 괜찮았죠. 이것도 단기적인데 최대한 국제 수지를 줄이는 행위 중에 하나였습니다. 정확히 보면은 1기부터 특징인데 기업가라 그런지 정치인과 접근이 달라요. 정치인은 컨설턴트처럼 해결 도구를 찾는 그런 경향이 커요. 근데 기업가라 그런지 직접 돌멩이 들고 달려듭니다. 일단 돌멩이 들고 뭐든 해보자. 그래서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다 동원하고 권력을 마치 에너지 게이지처럼 사용하고 소모하고 충전하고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이런 흔적들이 남아있는데 생각해보면 결국 세탁기는 미국에서 생산되고 있잖아요. 그 세탁기 구매하지 못할 정도로 임금이 오르지 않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1기 때부터 나오는데 트럼프는 전통적인 문과식 방식은 안 써요. 제가 보기엔. 그냥 과거와 끊어내기 위한 방식으로 쓰지. 다음 단계 그것만 예측해요. 칼을 휘두를 때 복잡한 걸 안 담고 그냥 지금 이것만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힌트가 주어지는데 그 공식, 관세 공식 보면은 상품 무역 수지만 봤어요. IT 같은 서비스업 수지는 미국의 이익이지만 반대로 타국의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소프트웨어 수출, 컨텐츠 수출이 중요해질 거고 엔지니어 인력 이동도 자유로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조업은 엔지니어들이 장악한 on-demand 생산으로 각국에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아마 크게 조립형 생산, 노동자 소유경제 이거 플러스 되고 일체형 생산, 일체형 통합형 megacasting, 엔지니어 구독 경제 요렇게 크게 제조업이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자는 장인형, 후자는 엔지니어형 요런 식으로 갈리지 않을까. 지금 현대차 공장이 울산 2배 공장인데 울산의 공장이 그 33,000명이 근무하거든요. 근데 880명만 근무하는 엔지니어와 몇몇 노동자로 운영이 되죠. 민주노총이 이제 쫓아내는데 승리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구조로 바뀔 거예요. 우리가 전통적으로 보던 산업 구조를 보면 좋은 하드웨어를 만들고 난 다음에 소프트웨어를 거기에 맞춰서 제약을 가하고 배포하는 방식이에요. 소프트웨어는 기능을 만들지만은 그 구조라는 제약이 나오죠. 그런데 좋은 컴퓨터와 아이폰 같은 거 사요. 그럼 게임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나오게 되는 거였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위해서 하드웨어를 바꿔야 되는 요런 상태거든요. 지금 우크라이나전에 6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니까 이게 가능하려면 조립형이 아니라 일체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갈아 끼워야 되니까. 당연히 구독 경제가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필연적으로 타국은 미국의 소프트웨어 디지털화와 자본 투자 비중을 늘릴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미국의 저 하드웨어 만드는데 쫓아가려고. 그래서 이 과정에서 미국은 첨단 제조업을 가지게 되고 이 제조업을 팔 수요처가 필요하게 될 겁니다. 미국 다 채우고 난 다음에. 미국은 항상 그랬어요. 미국이 문명 먼저 앞지르고 다 채우고 난 다음에 이제 타국이 필요하다. 이제 열어볼까. 이런 식이었어요. 피터 틸이 AI로 관세 전쟁을 활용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을 때 제가 확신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거 딱 data driven하고 있고 그런 행정부고 첨단 제조업 생산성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피터 틸의 제자가 트럼프 중국에 뭐 대한 AI 전략을 이룬다. 이쪽 사람들 진짜 많이 들어갔거든요. 네. 제가 알아보기에는 이쪽 사람들 많이 들어갔는데 도지에 생각보다 CEO도 많고 CTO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난 다음에 야, 씨, 이건 아예 작정을 했다. 이건 AI에 작정을 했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그거 쓰는 거 첨단 제조업으로 가겠죠. 그래서 침체 이후 다음 사이클의 생산성이 시작되는 경험을 보면 한 가지 기억을 해보면 요 시기에 빅테크가 컸어요. 경상수지 팍 더 다시 튀어올랐을 때 왜 글로벌 침체였으니까. 이때 유럽이 침체했거든요. 그래서 경상수지가 줄어요. 요 시기에 빅테크가 컸습니다. 항상 이런 식이었습니다. 침체 그 다음에 새로운 문명 툭 튀어나와요. 그래서 미국이 먼저 앞서가서 다 먹고 이제 글로벌로 퍼뜨리기 시작해요.
미국의 소비 수요 줄고 EU 침체 줄고 그 다음에 이 시기 구조조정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국가들만 성장을 했습니다. EU와 일본은 그 시기에 테크붐을 일으키지 못했죠. 미국의 실업률은 2010년부터 떨어져서 내려왔어요. 이걸 개선하던 것이 스마트폰의 일자리 그리고 공유경제와 플랫폼 초창기였습니다. 미국이 이런 식으로 실업률이 높아질 때는 구조조정이 상당 부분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산성이 진짜 빨라요. 이게 해고 자유화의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성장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경기 침체든 일자리 부족이든 사이클의 시작이자 새로운 신흥기업 시대의 시작입니다. 지금 미국 스타트업들 중에 덩치 큰 거 아직 상장하는 거 진짜 많을걸요? 제가 기억하기에. 제가 그거 잘못 봤을지도 모르겠는데 삼성전자급도 있다고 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디플레이션이든 경기 침체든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계는 분명 지금 다음 단계로 바뀌고 있는데 사실 미국이 문명을 먼저 앞서가고 있죠. 인간의 존재 목적은 문명을 만드는 것이라고 했던가. 어떤 철학자분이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걸 가장 많이 만들고 있는 높은 물질 문명을 가진 곳이 미국입니다. 그래서 첨단 제조업의 시대로 나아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동시에 전력 에너지가 굉장히 중시되겠죠. 저거 하려면 전력 많이 들 테니까. AI도 그런데. 그래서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가 개선되었을 때 생산성이 가장 빠르게 올랐습니다. 신흥기업과 함께 미국의 테크가 발전하는 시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항상 문명 먼저 발전시키고요. 테크 먼저 발전시켜요. 테크 트리 올려요. 그리고 전 세계의 화폐 기술, 이제 미국 꽉 찼어. 그러면 전 세계 풀어야 되겠어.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보호무역으로 돌아가서 테크를 발전시킵니다. 그러니까 문명 단계 올리고 이제 꽉 찼네? 이제 푼다. 그리고 문명 단계 올리고 꽉 찼네. 스마트폰 가장 먼저 풀리고 난 다음에 제가 그때 기억하는데 풀리고 난 다음에 한국에 드론이 많이 하다가 이제 뒤늦게 들어왔어요. 전 세계 쫙 풀렸죠. 이게 제가 블록 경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예상이자 동시에 관세 방식이 단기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이게 10년 정도 걸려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저거 미국이 문명 다음 테크 넣을 때 같은 시장 안에서 공존되는 게 가장 좋은데 한국 돌아가는 꼬라지 보면은 일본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시진핑 동아시아 공동체 하는데 같이 들어가야 된다 주장하는 저 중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보기엔 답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는 AI의 테크 성장, 첨단 제조업의 테크 성장을 주도할 걸로 보입니다. 미국이.
과거 9세대 선진국들은 일본이나 독일처럼 우리나라도 요즘 그런 모습 보이는데 이전 테크 기술 중에서 거기서 장인처럼 깊게 파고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작은 원천 기술을 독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미국이 성장 다 시켜준 나라들 가지고 있는 특징이 그거 끝까지 잡고 있거든요. 잡고 있으면서 그 작은 원천 기술들을 독점하면서 전 세계의 한 모듈의 축, 그걸 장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도 전력기기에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동시에 이런 과정이 미국의 최대한의 이익이기도 합니다. 미국도 혼자서 전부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다음 문명 단계에 있는 걸 진행하려면 이런 국가들의 동맹국들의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동맹국 경제 안보라는 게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게 global recession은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자국 내 에너지, 식량 가격, 전자제품 가격이 떨어지면서 디스인플레이션에 도움이 됩니다. 자국 내 recession만 막으면 돼요. recession과 disinflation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죠. recession은 기업이 망할 때 튀어나옵니다. 그게 recession이 됩니다. 디스인플레이션은 그냥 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떨어졌을 때, 화폐가 적어졌을 때 나지만 recession은 기업이 망했을 때 납니다. 중요한 건 실질 임금이 성장하는가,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일단 살펴보기에는 2달 동안 성장을 했습니다. 이 뜻은 내수가 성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